자, 여러분 안녕. 지난 영상에 이어서 용언, 동사랑 형용사 그 부분을 조금 더 추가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정리를 조금 더 해놨거든요. 한번 봐주세요. 자, 우리가 일단 용언, 지난 시간에 우리 체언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 체언이라고 하는 건 문장의 주체였지. 특징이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체언은 뭐가 꾸며주죠? 관형어가 꾸며준다라고 했어. 체언의 앞에 뭐뭐 하는 무엇이라고 관형어가 꾸며줄 수가 있고요. 반대로 용언이라고 하는 건 교재를 한번 봐주실래요? 동작, 작용, 그러니까 동사나 형용사를 말하는 거겠지. 성질, 상태 등을 나타내는 단어고 주로 서술어로 사용되고요. 부사나 부사어 얘네들이 용언을 꾸며주게 됩니다. 꾸며주는 수식어가 달라, 성격이. 이 특징 하나 첫 번째로 좀 기억해 주시고요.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 동사랑 형용사를 구분하는 걸 짧게 한번 봤었는데 교재에 나와 있는 걸 선생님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백 퍼센트 완벽하게 들어맞지는 않지만 일반적으로 이런 조건을 가지고 동사와 형용사를 구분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건데, 선생님 그런 얘기 했었을 거예요. 동사는 움직이는 상태를 표현하기 때문에 움직시라고 한다라고 했어. 그러니까 동사는 현재 시제를 쓸 수가 있다. 하지만 형용사는 그림시, 상태나 성질을 그려내는 것이기 때문에 움직이거나 현재 진행형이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가장 큰 차이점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시제의 관형사형 어미로 바꿔서 쓴다라고 했을 때 쓰이는 형태가 다르고요. 명령형이나 청유형이 가능하냐 그렇지 않냐, 혹은 나의 의도, 뭐뭐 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바꿔서 쓸 때 되냐 안 되냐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재에 나와 있는 단어들을 좀 유심히 봐주세요. 보고 여러분들이 다른 단어, 동사, 형용사를 구분을 할 때도 이런 식으로 표현을 바꿔가면서 해봤으면 좋겠고요. 몇 가지 예시 문장들을 좀 써놨습니다. 동사랑 형용사에 나눠지는 기준인데요. 여러분들 다 할 수 있는 거야. 자, 누구누구가 주체는 생략을 했어. 노래를 부른다라고 했을 때는 이 부르다라고 하는 서술어는요, 앞에 있는 주체가 노래를 부르고 있는 그 움직임을 표시하고 있지. 두 번째, 날이 밝아와 해가 떠오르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동사라고 하죠. 보면은 부르다에다가 부른다라고 하는 현재형을 표시할 수가 있었고요. 날이 밝았다를 밝는다라고도 바꿔줄 수가 있지. 동사의 특징 또 확인할 수가 있을 거야. 근데 밑에 있는 두 개의 문장을 보실까요?
뭐 설탕을 먹든지 초콜릿을 먹든지 맛이 달다라고 했어. 맛이 달다라고 성질이나 속성이에요. 달다를 현재형으로 바꿔서 쓸 수가 없고요. 초콜릿이 달아라 할 수가 없어요. 나 오늘 매우 피곤해. 선생님 오늘 진짜 피곤하거든. 몸 상태 별로 좋지 않은데 피곤하다라고 하는 것은 나의 피곤한 상태를 표현하는 거잖아. 나 오늘 피곤하려고. 말이 안 되지. 그럴 수가 없잖아. 성질, 속성, 상태를 표시하는 거 형용사입니다. 동사, 형용사의 구분은 기초적으로 꼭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고요. 밑에다가 쓴 건 뭐냐면 선생님 지난 시간에 품사라고 하는 건 품사의 통용이 있다라고 했어요. 쓰임새나 형태가 달라지면서 품사가 꼭 일정하게 하나로만 유지되는 경우가 아닌 경우도 있다. 품사는 바뀔 수도 있는 거라고 했는데요. 그 예시 한번 보여주는 겁니다. 품사의 통용의 예시 첫 번째 보실까요? 나는 내일 갈 거야 라고 하는 문장이고요. 내일이 바로 개학이었으면 좋겠다. 내일이 바로 개학이라는 문장이 있어. 두 개의 문장에서 똑같이 내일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 품사가 다르죠. 밑에 거 먼저 볼까요? 내일이 바로 개학이래. 여기서의 내일은 얘들아 문장의 주어 자리에 왔지. 그러면 일단 용언은 아니란 얘기야. 체언으로 쓰였어. 체언으로 쓰였고 그 증거 뒤에 조사가 붙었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얘는 품사가 동사나 형용사가 아니고요. 명사의 형태로 쓰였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하지만 위에 걸 보실까요? 나는 간대. 서술어가 여기 있어. 언제 갈 거냐면 내일 갈 거래. 서술어를 꾸며주는 용도로 부사어로 들어갔잖아. 이런 식으로 다르게 쓰일 수가 있어요. 옆에 있는 것도 볼까요? 다른 사람은 어디 있어? 사람이 어디 있냐고 물어보는 건데 어떤 사람이냐면 다른 사람이라고 꾸며주는 형태로 들어갔어. 관형어, 관형사 역할을 하잖아. 그런데 쟤는 우리와는 다른 사람이야 라고 할 때는 쟤는 우리와 다르다 서술어가 여기 있지. 이런 경우에는 서술어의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용언 형용사로 쓰였다는 거죠. 나중에 문장 단위에서요. 문장 성분까지 하고 나면 조금 더 확실하게 알 수가 있는데 일단은 예시로 좀 봐주세요. 품사의 통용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느냐에 따라서 품사를 다르게 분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용언 했고요. 수식어로 들어가는데 칠판이 많이 좀 지저분하죠. 선생님이 오늘 컨디션이 좀 별로라 가지고 말을 하도 버벅거려서 한번 쭉 찍었다가 삭제하고 다시 찍는 거라서 그런데 좀 이해를 해주세요. 자, 수식언 꾸며주는 말이라고 했습니다. 꾸밈씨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수식언이라고 하면 관형사와 부사가 있어요. 얘네 두 개를 선생님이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관형사가 꾸며주는 것은 체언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관형사는 체언만 꾸며요. 반대로 부사는 용언을 주로 꾸미고요. 그 외에 다른 것들도 꾸며주는 일이 있습니다. 관형사보다 부사가 꾸밈의 폭이 훨씬 더 넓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 위치. 관형사는 무조건 체언의 앞에만 쓰여요. 칠판이라고 하는 체언 명사가 있다라고 했을 때 더러운 칠판이라고 말을 하겠지, 칠판 더러운이라고 말을 할 수는 없을 거야. 체언의 앞이라고 하는 위치가 정해져 있고요. 용언을 꾸며주는 부사는 그렇지 않습니다. 위치를 아무렇게나 바꿀 수가 있어요. 위치가 굉장히 자유롭고 거의 모든 것을 꾸며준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꾸며주는 대상이 다르고요. 의미상으로 보잖아요. 관형사는 체언의 성질이나 상태를 표현합니다. 책상이 어떤 상태인지를 표현하는 거야. 그래서 더러운이라고 쓰이게 되지. 헌책, 헌옷, 새 옷. 그래서 관형사는 의미상으로 보았을 때 어떤 체언에 해당해요. 반대로 부사는 용언을 꾸며주지. 대부분 서술어를 꾸며주는 역할을 많이 하게 될 거거든요. 그러면 어찌 어찌 하다잖아요. 어떻게 어찌 하는데 어떻게 해당하는 게 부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비교를 해보면 관형사와 부사 둘 다 공통적으로 활용을 하지 않습니다. 형태가 바뀌지 않아요. 형태를 바꿔서 쓰지 않고요. 조사가 붙을 수 있냐 없냐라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는 붙을 수 없어요. 둘 다. 그러나 부사 같은 경우에는 가끔 보조사는 붙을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여기서 얘기한 보조사는 주로 는을 말해. 뭐뭐는 뭐, 국어는 싫지만 뭐 수학은 좋아라고 할 때 그 보조사 는인데 얘는 나중에 조사를 들어가면 조금 더 선생님 보충을 해드리겠고요. 여기 문장을 선생님 읽어볼게요. 너무 배고파 빨리 밥 먹어야지 라고 하는 문장이 있고요. 설마 엄마가 벌써 오시겠어? 라는 문장이 있다고 치자. 이 두 개를 보시잖아요. 배가 고픈데 어떻게 배고프냐면 너무 배고파. 부사야. 밥 먹을 건데 어떻게 먹을 거야? 빨리 먹을 거야. 어떻게 해당하지? 둘 다 어떻게라고 하는 의미로 뒤에 오는 용언, 서술어를 꾸며주고 있으니까 부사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부사 위치를 바, 바꿔볼까요? 배고파 너무. 밥 먹어야지 빨리. 밥 빨리 먹어야지. 위치 바꿔도 상관없지. 부사가 위치가 자유롭다는 근거죠. 밑에 문장도 보실까요? 엄마가 벌써 오시겠어 해서 벌써는 엄마가 오시겠어, 어떻게 벌써 이런 식으로 해석이 가능해. 그럼 벌써는 부사어고 오시겠어를 꾸며주는 거다. 가능한데 설마를 보시잖아요. 설마가 꾸며주는 대상이 뭘까? 설마 엄마? 설마 벌써? 설마 오시겠어? 설마는 뒤에 문장 전체 꾸며주고 있지. 엄마가 벌써 오시겠어? 설마 라고 해도 상관이 없네. 엄마가 설마 벌써 오시겠어? 라고 해도 상관이 없어. 문장 전체를 꾸며주고 위치가 자유롭죠. 부사의 특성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재 설명을 상세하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교재에서 관형사와 부사를 표로 만들어 설명을 하고 있고요. 위치가 자유롭다 보니까 부사는 다양한 성분이나 문장을 꾸며줍니다. 그래서 방금 봤던 것처럼 특정한 문장 성분 하나를 꾸며줄 때는 성분 부사라고 하는 말을 쓰고요. 방금 여기서 본 것처럼 문장 전체를 꾸며줄 때는 문장 부사라고 합니다. 부사가 꾸며주는 폭과 대상이 굉장히 다양하고 넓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밑에를 보시잖아요. 여기 밑에 이 동그라미 왜 있는 거지? 밑에다 선생님이 쓴 건 뭐냐면 문법에서 우리가 헷갈리는 용어가 있어요. 지난 영상에서 선생님이 품사의 통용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한 적이 있을 거야. 그때도 나왔던 말인데 헷갈리지 않도록 선생님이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관형사가 있고 관형사형이 있어요. 부사가 있고 부사형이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파생과 전성이라고 하는 걸 알게 돼. 단어가 갖고 있는 성격을 바꿔서 쓸 수 있기 때문인데 의미로 봤을 때와 쓰임새로 보았을 때 품사가 하나로 고정되진 않는다라는 거죠. 한번 보세요. 오늘은 다른 날보다 일찍 나왔다라고 칩시다. 그러면 여기서도 똑같은 다른을 쓸 수가 있거든. 이것은 다른 옷인데요. 이때 이 다른을 보잖아. 오늘은 나 일찍 나왔어. 그런데 어떤 날, 다른 날이 돼. 어떤이라고 하는 의미로 다른을 썼으니까 얘는 그냥 관형사가 됩니다. 반대로 밑에를 보잖아요. 이거 다른 옷인데요 라고 말했을 때 얘가 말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이것은 내가 앞에서 본 다른 것과 다르다, 서술어의 역할로 쓰였어요. 쓰임새가 좀 다르지. 얘는 뒤에 있는 옷을 꾸며주는 게 아니라 서술어 역할을 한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다르다라고 하는 형용사의 성질은 그대로 갖고 있는데 쓰일 때 임시로 관형사처럼 보이게 쓴 거지. 그래서 관형사형 어미 니은이 붙었다라고 해요.
이걸 조금 더 정확하게 하려면 명사파생 접미사와 명사형 어미를 비교하면 되는데 걔네도 선생님이 차후에 다시 또 해드릴 겁니다. 문제도 좀 풀고 일단은 관형사와 관형사형이라고 하는 개념만 좀 확실하게 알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부사와 부사형도 마찬가지예요. 역사에 남을 것이다. 어떤 사건은 역사에 어떻게 남을 거냐면 영원히 남을 거야. 어떻게 해당하지? 부사야. 밑에 문장 그는 영원하게 빛날 것이다 라고 치잖아요. 문장의 주어가 좀 이상한데 그는 빛날 거야. 어떻게 영원하게 해석하면 위아래가 똑같아 보여. 좀 더 정확하게 보잖아요. 무엇 무엇은 영원하다라고 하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형용사로 사실은 쓰인 건데 하게라고 형태를 바꿔서 부사처럼 보이게 하는 거지. 이럴 땐 부사형을 썼다라고 합니다. 선생님이 말하고 싶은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요. 품사는 문장의 쓰임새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고요. 그 문, 문장의 품사가 완전히 바뀌는 경우가 있고 바뀐 것처럼 일시적으로 보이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바뀌게 만들면 파생시켰다라고 하고요. 지금 본 것처럼 관형사형, 어미, 부사형 이렇게 바꿔서 일시적으로 보이게 만들 경우에는 품사 자체가 달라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그냥 전성시켰다라고 합니다. 관형사와 관형사형 개념, 용어만 좀 일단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서 보여드렸으니까 체크해 두고 가도록 합시다. 자, 이번 영상에서 마지막으로 할 건 관계언입니다. 한번 봐주세요. 관계언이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문법적 관계를 표시하는 건데요. 그러려면 얘네는 혼자서 쓸 수 없다라고 하는 특징을 먼저 기억하셔야 돼요. 얘는 자립성이 없어요. 주로 체언 뒤에 붙어서 문법적 관계를 표시하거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관계언이라고 하면 결국 조사를 말하는 거고 그 조사에는 보통 격조사, 보조사, 접속이 있습니다. 근데 접속조사는 그냥 뭐 접속어니까 넘어가고요. 격조사랑 보조사를 보시잖아요. 격조사라고 하면 일정한 자격, 즉 문법적 자격, 문장 성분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주어 뒤에 붙어서 얘가 주어라는 걸 알려주는 주격조사야. 무엇, 무엇, 이, 뭐, 뭐, 가, 이, 가 같은 걸 말하겠지. 무엇, 무엇, 을이라고 하면 목적격이 될 거고요. 서술격 조사는 뭘까? 무엇, 무엇, 이다를 말하겠지. 이렇게 체언, 그리고 서술은 좀 다르겠네. 용언 뒤에 붙어서 얘가 그 어떤 문장 성분인지를 알려주는 것. 그걸 우리가 격조사라고 하고요. 보조사는 조금 달라. 특별한 의미가 따로 있어요. 근데 여기서의 특별한 의미가 뭐냐고 물어보면 선생님 설명하기 좀 힘들어. 엄청나게 방대하거든. 둘의 또 차, 다른 차이점이 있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통 조사를 빼고 말하지.
조사를 빼고도 말해. 너는 뭐 이런 거 할 때 조사를 빼고도 충분히 말이 가능해. 격조사는 생략 가능합니다. 하지만 보조사를 생략하면 원래 전달하고자 했던 의미가 온전하게 전달되기 힘들어요. 그래서 보통 생략할 수가 없죠. 얘네들을 갖다가 비교해서 격조사와 보조사를 구분하는 문제는 생각보다 자주 보시게 됩니다. 한번 볼게. 여기 있는 문장들을 쭉 보시면서 우리가 조사의 쓰임새나 이런 것들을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하는 건데요. 그는 자기밖에 모른다 라고 할 때 밖에가 쓰였고요. 창문 밖에 비가 온다라고 쓰였어. 딱 봐도 다르지. 뭐가 달라? 띄어쓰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가 다르지. 조사면 체언 뒤에 붙겠지. 그럼 체언과 조사 사이에 띄어쓰기가 있어 없어? 없지. 붙여서 써야 되죠. 여기서의 밖에는 자기라고 하는 말에 붙어서 썼고요. 여기서의 밖에는 띄어쓰기가 돼 있으니까 일단 달라. 뭐가 다른지 한번 볼까? 위에 걸 먼저 보잖아요. 그는 모른다. 자기 밖에 모른대. 자기라고 하는 체언이 이미 먼저 존재했고 그 뒤에 얘가 통째로 조사로 들어갔어. 우리가 뭐뭐 밖에 모른다라고 할 때 이 밖에는요, 조사로 쓰이고 뒤에 부정형이 따라와서 의미를 제한해주는 역할을 하죠. 하지만 여기서는 절대로 조사일 수가 없어요. 일단 띄어쓰기를 했으니까. 의미를 보자. 비가 와. 창문 밖에 어디 어디에 비가 온다라고 하는 의미 부사어로 들어간 거잖아. 부사격이지. 쪼개줄까? 밖이라고 하는 명사에다가 부사격 조사인 에가 붙은 거죠. 여기선 둘로 나눠야 돼, 품사를. 명사와 조사로. 여기선 두 글자 다 조사로. 그래서 이 품사라고 하는 걸 정확하게 알려면 지금 선생님이 반복적으로 예시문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문장 전체에서의 의미와 쓰임을 명확하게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른 문장들을 좀 보시면서 조사를 조금 더 확인해 볼게요. 그는 형과 닮았다, 과라고 하는 조사가 있지. 그 다음에 커피나 홍차 주세요. 여기 조사 있네. 너마저 나를 배신하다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그 학교는 온라인 수업도 한대. 한 번씩 볼까? 그는 형과 닮았다 해서 얘는 격조사야, 보조사야? 아시겠어요? 그는 닮았다. 누구와? 형과. 얘는 지금 이 문장 전체에서 봤을 때 부사어고요. 꼭 필요한 부사어입니다. 그럼 이 여기서 쓰인 과는 부사라고 하는 것.
만들기 위해서 붙은 부사격 조사가 되겠지. 이해되세요? 밑에 거 볼까요? 커피나 홍차 주세요 했을 때 이 나는 격조사일 리가 없어. 왜냐면 나는 뭘 달라고 말하는 거냐면 커피, 영어로 할게. or, 발음 좀 이상하지, 미안해. 커피나 홍차 둘 중에 무엇이든 둘 중에 하나 선택하게 만드는 의미가 나라고 하는 조사 때문에 생겨나게 되지. 여기서는 보조사로 쓰였어요. 밑에 거 볼까요? 너마저 나를 배신하다니. 나를 목적어잖아. 여기서는 목적격이지. 목적어를 만들어줬어. 를이 붙어서. 그런데 너 마저라고 했어. 너가라고 했으면 조금 달라질 수도 있어. 너가 나를 배신하다니 라고 했을 때랑 너 마저 나를 배신하다고 의미가 완전히 달라져. 완전한 엄청난 배신감을 느끼게 되지. 특별한 의미를 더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잖아. 이런 애를 우리가 보조사라고 한다는 거죠. 그 학교는 온라인 수업도 한대. 그 학교는이라고 했어. 그럼 다른 학교는 안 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치? 이 학교는 안 하지만 이 학교는 해라고 의미를 비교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보조사야. 마찬가지로 온라인 수업도 한다라는 건 다른 것도 한다는 의미지. 추가 의미가 더해지잖아. 그래도 보조사야. 구분이 좀 되세요? 그냥 문장 성분을 알려주는 역할만 하는 것이 격조사고 없다라고 해도 말이 됩니다. 하지만 보조사는 어떤 특정한 의미를 더해주거나 제한하거나 추가하거나 강조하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걔가 없으면 원래 전달하려고 하는 의미를 전달하기 힘들어져. 그게 보조사가 갖고 있는 쓰임새죠. 격조사와 보조사를 나누어서 좀 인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잖아? 뒤에 나오는 건 독립언의 감탄사인데 감탄사 뭔지 알잖아. 오! 감탄사잖아. 그거 굳이 선생님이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해서 기본적인 품사에 대한 설명을 마쳤다라고 하고 형태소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